아, 왜 전화를 안 받아?
야, 이진수! 야, 진수야!
뭐야? 야, 너 뭐야? 너 갑자기 왜 왔냐?
야, 나 좆됐어.
뭘 줬대, 이 새끼야.
아, 씨, 나.
아니, 뭐해? 이거 완 토라이 새끼 아니야, 이거. 넌 뭐 틈만 나면 놀러 오냐? 아유, 이 새끼. 아니, 뭐 하냐고, 자꾸.
야, 나 진짜 좆됐어. 아, 나 진짜 어떡하지?
뭘 어떻게 해, 이 새끼야. 야, 너 괜찮아?
나 사람 친 것 같아.
뭐 개소리야. 너 술 마셨어?
어? 아니.
아니, 술. 너 술 마셨냐? 아이, 씨발 새끼야, 장난하지 말고 진짜로. 내가 술 처먹고 너 운전하지 말라 그랬지. 몇 번 눈 감아줬으면 정신 차려야지, 미친 새끼야. 너 씨발 구라 아니지? 구라야? 말해봐, 이 개새끼야 좀. 아, 진짜 씨발. 어떡하지? 어? 야, 안돼, 안돼. 너 빨리 가, 자수해. 어?
야, 이제 와서 어떻게 자수를 해?
아, 이제 와서니까 자수해야지. 너 그럼 평생 도망 다닐 거야? 야, 빨리 가.
야, 못해, 못해. 야, 내 생각에 CCTV도 없고 진짜 아무도 못 본 것 같거든? 내가 옷으로 대충 덮어놓고 왔는데 한 번만 같이 가주면 안 되냐?
아, 지랄하지 빨리 나가. 씨.
알았다고 좀! 난 친구란 새끼가. 너 힘들 때 내가 도와줬던 건 생각 안 나냐?
알지, 아는데. 아, 그럼 뭐 어디 방법이 없는데 어떡해. 아, 빨리 가, 자수해.
아이, 또 자수, 자수, 자수. 야, 자수할 거였으면 내가 여기 왔겠냐고. 이어서 어떻게 자수를 해?
야, 진짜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너 돈 필요할 땐 전화해가지고 제발 제발 거리더니 이제 씨발 나 필요하니까 뭐? 자수?
아이 씨발 지금 갑자기 그 얘기가 왜 나오는데? 알았어 씨발 내 돈 줄게. 씨발 새끼가. 너 계좌번호 뭔데? 아 진짜.
야, 진수야, 너 진짜 이번에 도와주면 빌린 돈 안 갚아도 돼. 어? 야, 그러니까 한 번만 도와줘.
아 몰라 씨.
아, 야, 나 진짜 이렇게 밀게, 어? 제발. 야, 나 진짜 죽을 죄진 거 알아. 근데 나 한 번만 도와줘라. 야, 우리 엄마 나 개고생해서 키우시고 나 이제 나만 보면서 사시는데 우리 엄마 생각해서라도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되냐? 너 우리 엄마랑 친하잖아. 어?
아 그러면 어떻게 된 건지 차례차례 얘기해봐. 너 사고 난 데 어디야?
진짜 고마워. 아, 저기 우리 동네 오늘 산길 쪽에 거기서 났어, 거기.
그럼 일단 걸러 가보자. 야, 죽었는지 확인했어?
아니.
아 진짜 그것도 확인 안 하면 어떡해.
아, 무서운데 어떡해.
아 진짜. 야 그럼 일단 차에 실자.
그 다음에?
뭐 그냥 산에 묻던지 바다에 빠뜨리던지 그렇게 해야지 뭐.
알았어.
빨리 확인해.
네가 하면 안 돼?
엄마.